잡았다 연어. 야! 아! 아! 안돼! 손질을 굳었어! 아, 야, 밀려서 들어갔어. 자, 지금부터 네, 폴가이즈라는 게임 해봅시다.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작 게임인데 되게 귀엽더라고. 자, 다음 게임 한번 해볼게요. 이제 들릴 거예요, 사운드. 1등 하면 100개? 초콜릿 100개라는 거 아니죠? 1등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존나 어려운 것 같은데? 아, 이미 여기 사람들 다 고였어. 뛰어! 지금! 아, 이거는 추진력을 이용해야 돼. 지금! 그렇지. 보셨죠? 추진력이다. 지금! 그렇지. 반동을 이용하는 거예요. 아, 뭐야, 미친. 미는 거. 아니야. 야, 이 개새끼들아! 아이, 미친 새끼들아! 야! 아! 안 돼! 안 돼! 이씨. 아, 이 맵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아까도 여기에서 낙오됐었는데. 지금! 자! 야, 일어나! 안 돼. 아! 아! 안 돼. 씨발, 이쪽으로 꼭 간다, 내가 그냥. 안 돼! 아, 좋았다. 여기서 한 턴 기다려주고요. 지금이야! 야, 이 개, 저 새끼 뭐야! 방해 공작하는 새끼가 있어. 좋았다. 응, 좋았지. 응, 좋았지. 인성질하는 애들 있는 거 봐. 야, 길막하는 거 실화야? 개웃기네. 길막하려고 서 있는 거 개웃기네. 나도 다음에 저 그런 거 해야지. 뭐야, 이거 무슨 맵이야, 이거는.
와, 성공디! 살아남았어. 꼬리 잡기래. 너 내 꼬리. 참았다요 너. 참았다요 너. 뭐야? 뭐야! 야, 이 개새끼야, 거기서! 야! 내 꼬리! 내 꼬리! 안 돼! 내 꼬리! 안 돼! 내 꼬리 내놔! 내 꼬리 내놔! 호! <laughs> 안 돼! 이 개새끼! 거기서! 거기서! 아, 저거 내 건데! 아, 뭐야, 저거 안 먹어져! 거기서! 거기서! 야, 거기서! 야! 거기서! 내 꼬리! 아! 안 돼! 안 돼! 머리를 써야 된다. 저걸 못 먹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꼬리 씨. 가짜 결승선이랑 진짜가 있대. 가자.
간다. 잡아두고? <laughs> 얘들아 비켜! 아, 이거 너무. 야, 너무 아깝다! 이거 족밥이지. 준내 뛰어! 지금! 저쪽으로 가서 점프. 야! 아, 비켜! 미친 새끼들아! 지금! 너무 쉬워, 너무 쉬워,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아, 그래요? 아, 환매형님 hi요. 너무 귀여워, 이거 다. 아, 이번에 탈락자들이 좀 많으시네. 아, 참가자가 없는 건가? 역캠분인가? 요즘에 별풍선 안 쏜다 그랬어. 어? 요즘 별풍선 안 쏘는 거 보니까 이거 뭔 일 있겠다 싶었는데 역캠을 보는 거였구만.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개새. 뭐야.
호! 얘들아, 힘 좀 내봐! 빨간 새끼들, 야, 빨강이들이 다 해먹어! 우리 팀 애들 뭐해? 와, 우리 팀 애들 뭐해?
신의 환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안돼. 아이고, 환매형님 별풍선 100개 너무,
아 이윤 키읔.
별풍선 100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오! 아, 점프 못 눌렀어! 안돼. 안돼. 우리 팀 꼴찌야, 얘들아. 뭐 좀 해봐. 뭐 하는 거냐고. 안돼. 미안해, 얘들아. 내가 구멍이었어. 얘들아, 미안해. 예. 존나, 야, 우리 팀 존나 못해. 우리 팀 존나 못해. 뭐야? 에이, 개새끼야. 안돼! 안돼. 얘들아, 뭐 좀 해봐. 안돼. 안돼. 바로 한다. 아, 이 맵은 존나 쉬운 맵이잖아. 맨 뒤에 있네. 잠깐 다 잡아두고? <laughs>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아, 이거 왜 안 열려? 지금 열린다고요? 지금! 그렇지. 너무 쉬워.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요. 호! 레벨업 존나 안 되는 것 같은데 9레벨까지 찍었어 이거? 아, 또 꼬리 잡기야? 팀전인데? 아, 꼬리 잡기 못하는데 잘. 얘들 날 지켜! 나 꼬리야!
야. 너도 꼬리가 있구나. 우리 여기 같이 숨어있자. 얘들아 힘내. 너 뭐하는 새끼야? 저리 가! 저리 가, 이 녀석아! 어딜 감히. 아, 야, 이거 왜 뺏겨, 이게? 이 새끼 미쳐가지고. 야, 이게 개새끼 어디가? <laughs> 야, 거기서! 야, 우리 팀 뭐해? 야, 내가 먹은 거 아니었어, 방금? 얘들아, 안 돼, 광탈은 안 된다. <laughs> 뭐야, 또 뺏겼어! 개새끼! 거기서, 어? 어림없지. <laughs> 이 꼬리는 내 거라고. 해냈다. 2라운드 생존. 블록 파티? 좋아. 자, 행운님 안녕하세요. 잡아. 이 새끼 잡아. 얘들아. 얘들아, 안 돼? 얘들아! 비켜! 얘들아! 아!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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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지금! 지금! 저 새끼 뭐야! 방금 봤어, 저 새끼? 이 씨발 새끼야! 아! 아! 안 돼! 선체로 굳었어! <laughs> 개가 쓰고 저게 이 씨발 저게 뭐야? 안 돼. 아니 선체로 굳었어, 선체로. 아, 이 맵은 내가 족고 인물이지. 이 맵은 내가 이제 거의 마스터했지 그냥. 이 맵은 마스터다. 1등 너무 어려워. 애들이 너무 많이 고여버렸어. 이 문 존나 늦게 열리네? 지금 열리거든요? 자. 아, 점프 눌렀는데! 아, 점프 눌렀는데 점프 안 됐어요. 이쪽입니다. 지금! 너무, 아, 야, 밀려서 들어갔어. 빵댕이 흔들라 그랬는데 아쉽고요. 가버렸! 아, 이거 존내 어려운데? 존내 어려움, 이거. 존내 어려운데, 이거. 이제 두 번째. 이거는 방법이 있어요. 존내 할 수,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서 점프, 여기서 점프, 여기서 이쪽으로 돌아가서 이쪽으로 점프, 이쪽으로 가서 여기, 저 개새끼들이! 이쪽으로 쭉 달려서 이쪽으로 점프. 좋았어. 준내 뛰어. 준내 뛰어. 자, 지금 갔다가 이쪽으로 존내 뛰어. 바로 돌아가고 이쪽으로 돌아가고. 좋았다. 이렇게 가서 여기가 존내 중요해. 아, 점프! 내가 왜 이래. 아씨. 점프. 좆같은 게임! 아이, 씨발!
아이, 쌍. 에반데, 이거. 31명 못 들어가는데. 아, 못 들어간다, 이거. 아, 이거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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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31명 들어갔어. 오! 좋아. 자, 빠질 사람들 빠지라고. 아, 이거야? 이거 조금 귀찮은데. 여기서 컨트롤을 잘해야 됩니다. 저 개새끼가! 어이, 개새끼 뭐야! 저리 가, 이 개새끼야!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잡는 거 봐, 개역겹네. 잡지 마, 이 새끼들아! 개못해! 좋았다. 아니, 저 미친 흰색 새끼 나만 존내 잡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18명 안에 들어왔어요. 이번 판 top 10 각이야. Top 10 가자고. 뭐야 이거. 가짜 타일을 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라. 이거 먼저 가면 안 좋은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먼저 가면 안 좋은데 이거? 존내 눈치 게임인데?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laughs> 빨리 가, 이 개새끼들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저 미친 새끼들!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뭐야! 뛰어. 뛰어!
비벼. 존내 비벼. 아! 김어때! 존나 날먹 좋구요. 에, 존나 날먹 너무 좋구요. <laughs> 탑10이다. 에. 마지막 라운드다. 먼저 정상에 도달하고 왕관을 잡아야 돼. 간다. 1등 각이다. 뛰어! 오, 이 새끼들. 안 돼. 오케이, 넘어갔고. 와, 벌써 먹었어. <laughs> 씨발, 뭐야. 와, 이 새끼 존나 고인물이야. 아, 너무 아쉽네. 폴가이즈 되게 재밌네요. 이 다음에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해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근데 2만원 너무 비싸다. 안녕하세요, 로이님. 네, 일단 오늘 폴가이즈는 여기까지.